자, 건대 자유전공 문제풀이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오늘 친 걸 보자. 어, 생각해봤는데 오늘 친 게 훨씬 더 어렵잖아, 맞지? 그래서 자유전공 끝나는 시간 상황 보고 그 다음 오늘 친 걸 얼마만큼 깊게 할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일단 오늘 친 걸 먼저 한번 하고 빠르게 보고 그 다음 아니 뭔 소리야, 숙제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오늘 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다 맞지? 자유전공은? 음. 그 숙제 사진 찍어 보낼 생각하지만 그냥 다 가져와. 알겠지? 어, 그날 꼭 가져올 수 있도록 하자. 자, 첫 번째 문제. 뭐 제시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 A는 곡선 Y는 x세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삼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A 위에 있고 B는 사 엑스 빼기 이 위에 있는데 에이비는 원 점 오를 지난대요. 그때 오비분의 오에이를 구하래. 자, 그림을 보면은 그림 따라 연한 것 같네. 잘 보이니 그림이? 왜, 왜 없는데? 여기 있다. 이따가 제가 숙제 답지 못 받은 사람 금성아 뒤로 쭉 하나 전달해줘. 어. 자, 그 문제를 이제 풀어보자고. 그림 잘 보이니? 잘 보여? 어. 그러면은 어, 무슨 말이냐 봤더니 일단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던 적당한 점 A에서 원점을 지나게 그은 다음에 사 엑스 빼기 이랑 만나는 거다, 맞지? 그냥 세로 그리는 게 나을 것 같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 요런 식이 있는데 네가 y는 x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고요. 그 다음에 사 엑스 빼기 뭐 요렇게 있을 것 같아. y는 사 엑스 빼기 이고요. 그럼 적당한 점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적당한 점 A에서 이 함수 위에 A에서 쭉 지나가는 얘가 지금 B가 되고요. 그때 난 지금 뭘 구하자? 오비분의 오에이의 최소값을 구하자. 오에이의 최소값을 구하자. 되겠나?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어, 오비분의 오에이인데 O는 당연히 원점일 거고요. 그러면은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자, 쪽으로 수선의 발을 내린다면은 두 개의 닮은 삼각형이 나와요. 맞나? 어, 닮았지. 이렇게 닮은 직각삼각형 나오고요. 그러면은 오에이분의 오비라는 거는 요는 밑변의 B랑 일치할 거예요. 맞니? 그럼 내가 요 점을 A라고 하고 요 점을 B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오에이분의 오비라는 거는 뭐야? 아, 오비분의 오에이네. 오비분의 오에이라는 거는 분의 오에이라는 건 뭘 의미하냐 봤더니 오비 그러면은 마이너스 B가 된다. 맞니? 좌표는 B지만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B분의 A를 구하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되겠나? 각각 에이비에 관한 식들을 살펴보면은 어, A는 A 세제곱 플러스 A 더하기 삼, A, 얘가 A가 될 거고요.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는 B를 집어넣었을 때 B, 사 비 빼기 이가 되겠어요.
되겠나? 그 다음에 에이비가 어떤 관계식이 있나 봤더니 원점으로부터의 기울기가 같아요. 한 직선 위에 있다고. 그러면 오에이, 오비 기울기 같을 거고요. 그러면은 각각의 기울기를 보면은 어, 오에이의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a 세제곱 플러스 a 더하기 삼. 그 다음에 얘는 y 증가량분의 사 비 빼기 이렇게 될 거다. 되겠니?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했다. 맞니? 그럼 x가 영일 때는 성립 하나 안 하나? 안 한다. 영일 때 따로 봐주고 나서 얘를 봐야 된다. 되겠니? 얘만 봐서 답을 냈다. 그러면 당연히 감점이 있겠다. 맞니? 내가 보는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였다고. 그러면 첫 번째, x가 영일 때를 생각을 해보자고. x가 영이면은 삼, 이가 된다. 그래서 오비분의 오에이는 네가 이분의 삼이 돼요. 오비분의 오에이. 아이! 네가 이분의 삼이 된다. 되겠나? 그럼 요 놈이 내가 뒤에서 구한 두 번째 x가 영이 아닐 때, 자, 요때 네가 최소값이니까 이분의 삼보다 작은 게 존재하면은 여기서 답이 나올 거고요. 만약에 최소값이 이분의 삼보다 크다면은 답은 이분의 삼이겠다고. 되겠나? 이렇게 두 개를 반드시 고려해줘야 된다. 솔직히 이거 했다 안 했다? 한 사람 손. 맞지? 어, 답은 다 맞추더라도 다 틀렸다면 너넨 다 감점. 어. 항상 얘기하지만 논술 문제가 쉬울 때는 감점에 주의하라 그랬다. 조건 빠지는지 보고. 그래서 시간 남잖아. 백 분 하면 솔직히 남는 시간 있잖아. 그럼 항상 조건 다시 한번 문제 천천히 읽어봐야겠지. 내가 정말 빠진 게 없는지. 자, 어쨌든 간에 그러면 A가 영이 아닐 때는 식이 이렇게 됐었어요. 그럼 얘는 보니까 A, A, A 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A분의 삼. 맞니? 그럼 얘는 사 빼기 B분의 이라고 맞나? 그럼 내가 얘를 한 문자로 정리할 수 있겠다고. 어, B분의 이만 남기고 넘기면은 A 제곱 플러스 A분의 삼 빼기 삼은 마이너스 B분의 이고. 맞나? 어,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마이너스 B분의 A였다고. 그럼 양변에 내가 음, 이분의 A를 곱하면은 그러면은 요식이잖아 지금 맞지? 그럼 네가 뭐가 됐다? 마이너스 B분 내가 원하는 꼴 되잖아 맞지? 맞나? 그러면은 얘도 마이너스 B분의 A를 곱해주면은 어, 마이너스 이분의 A를 곱해주면은 이분의 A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삼에이인가? 이렇게 된다 맞지? 즉 나는 지금 뭐다? 요 놈을 구하고 싶다고. 되겠지? A가 범위가 뭘 때? 영보다 클 때. 요 놈의 최소값을 구해보자고. 되겠나? 그건 어렵지 않지? 얘를 어, 너를 에프에이라 두고 그럼 에프프라임 A는 에프프라임 A는요? 네가 음, 자 이분의 일로 묶을게. 이분의 일에다가 삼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삼 그 다음 뒤건 영 맞나? 즉 얘는 도함수가 어떻게 생겼다? 이렇게 일과 마이너스 일을 두고요. 그럼 너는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과 일을 극값으로 가지는 이런 형태가 될 거기 때문에 맞지? 영보다 클 때는 영은 여기 있을 거고요. 이렇게 돼서 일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가지나 봤더니 에프 일은요.
에프 일 얘는 이렇게 되겠지. 에프 일 최소값이에요. a가 영보다 클 때. 에프 일은 이분의 일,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삼은 얼마야? 이분의 일이 되겠다. 이분의 삼보다 작은 값을 가지니까 네가 최소값이 되겠다고. 되겠니? 이렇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분의 일이에요. 어렵지 않다 맞지? 굳이 뭐 다른 필요가 다른 풀이가 필요하지 않은 문제였다. 맞니? 바로 넘어가도 되겠지, 이 정도는. 어, 저는 기분 좋게 가볍게 하고 가자고. 자유전공들. 언제 또 이렇게 쉬운 논술이 올까? 자, 다음 주는 어디게?
어려워.
어, 다음 주는 경북대고 그 다음 주는 고려대거든. 그 작년에 해본 친구들 알겠지만 경북대 문제가 어때?
개 어려워요.
아, 개같지 맞지? 어, 계산 개 같고 막 풀이 개 같고 칩 개 같고 막 문제도 개 같고 한데 올해는 훨씬 더 순한 맛이 됐다. 그러니까 경북대가 과학이 늘어나가지고 수학의 무게를 좀 줄인 것 같더라고. 충분히 할만해. 음, 우리도 하면서 어 경북대 왜 이렇게 할만해졌지? 라는 생각. 그냥 겁먹지 말고 숙제가 더 어려울 거 알겠지? 숙제는 자연히 그 의약학 계열, 간호학, 간호 계열 이쪽으로 줄 거고 어, 수업 시간에는 쉬운, 좀 더 쉬운 걸 비교적 쉬운 거 풀 거니까 숙제할 때 꼼꼼히 고민, 고민해봐라. 그래야 수업 때 내가 뭔 소리 하는지 알아듣는다. 뭐 문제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자, 어 그래서 내가 혹시나 숙제를 좀 빨리 했다 그러면 미리 얘기해. 내가 풀이를 좀 먼저 줄 수도 있으니까. 어, 쌤 저는 다 풀었고 미리 고민을 해서 수업을 들을게요. 그러면은 답지를 내가 미리 보내줄 테니까 카톡으로 미리 얘기를 하고. 자, 어쨌든 제시문 이 다시 이. 자, 두 사건 에이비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에이비가 어, 얘는 그냥 읽어주는 거다 맞지? 아홉 장의 카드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 각각 하나씩 적혀 있고요. 각 카드에 적혀 있는 숫자는 서로 다르대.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한 장씩 있다는 얘기고요. 이때 네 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았을 때 합이 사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맞나? 자, 일단 그러면 우리가 합이 사의 배수가 된다면 나머지를 고려하면 될 거라고. 즉 일에서 구까지 수 중에 나머지는 영, 일, 이, 삼으로 나뉠 거고요. 나머지들은. 그러면 나머지가 영인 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겠다. 맞나? 그럼 일에서 구까지 카드 중에 나머지가 일인 거는 세 장이고요. 나머지가 이인 거 두 장, 삼인 거 두 장, 영인 거 한 장이라 맞나? 그럼 다 더해서 나머지가 영이어야 되잖아. 맞지? 사로 나눴을 때. 그러면은 다 더했을 때 나머지들을 더한다 생각을 해보자. 나머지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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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더하면은 영이겠지. 맞나? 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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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근데 이런 경우 있을까 없을까? 없다 맞지? 왜? 영이 네 장이 없잖아. 기껏 뽑아야 두 장이니까. 그러면 내가 나머지가 또 얼마인 걸 고려할 수 있다? 사인 걸 고려해보자고. 되겠나? 그러면 나머지가 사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최대한 작은 걸 많이 쓰는 걸로 나열을 해보자. 안 빠지게. 일단 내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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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세 개 되면 안 돼, 되나 안 되나? 안 된다 맞지? 왜? 두 개밖에 없어. 그럼 최대 영은 두 개까지고요. 그럼 그 다음 또 작은 걸로 만들려면은 일 더하기 삼이 될 거야. 맞나? 그 다음 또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 더하기 이까지는 될 거야. 맞나? 그럼 이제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끝났다 맞지? 그럼 영이 하나 있는 거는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되겠나? 맞나? 또 있나?
세 개로. 없다, 맞지? 근데 지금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까지는 되고요. 어, 그러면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되나? 뭐 하는 거야 지금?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하면 안 되지, 맞지? 얘가 나머지가 삼이니까 뭐 있어야 돼? 일. 근데 되나 안 되나? 없다. 되겠니? 그 다음에 그럼 나머지가 또 팔인 걸 생각을 해보자고. 나머지가 팔인 거는 어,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안 되잖아, 맞지? 일단 영 두 개를 만들 수 없다는 얘기다, 맞니? 그러면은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자, 두 개 더해서 칠 되려면 또 삼 더하기 사, 사 꼴이잖아. 그럼 되나 안 되나? 안 되겠지, 맞나? 두 개 더해서 최대값은 지금 육이라고. 그러면 너는 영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은 될 거예요. 여기까지 되겠나? 따라오고 있니? 어, 하나씩 하나씩. 그 다음에 어, 또 세, 영이 한 개 있는 거는 만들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되겠나? 그러면 네가 또 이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될 거고요. 맞나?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될 거예요. 맞나? 그 다음 앞에 이가 나오면 이인데 이는 지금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안 될 거예요. 되겠니? 그 다음에 어, 십이가 되는 거 있나? 십이가 되려면 네 개를 더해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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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인데 삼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얘는 안 될 거라고. 되겠나? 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얘가 지금 총 일곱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아, 얘는 그러면은 영은 두 개 중에 두 개고요. 일은 세 개 중에 한 개다. 맞니? 세 개 중에 한 개고요. 그 동시에 뽑으니까 순서는 고려 안 해도 된다. 삼은 두 개 중에 한 개. 맞나? 그럼 얘는 얼마다? 일, 삼, 이, 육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얘는 얘도 두 개 중에 두 개고요. 두 개 중에 두 개니까 얘는 그냥 한 개다. 맞지? 어, 그냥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얘는 영은 두 개 중에 한 개였고, 맞나? 일은 세 개 중에 하나였어요. 삼 중 둘. 이는 둘 중 하나. 얘는 또 얼마? 삼, 이, 아이, 십이. 어, 맞나? 이, 삼, 이니까. 되겠니? 자, 그 다음에 아, 얘는 없고요. 그 다음에 어, 뭐 하나 빠진 것 같긴 한데 일단 계속 가보자. 자, 그럼 얘는 얼마다? 잠깐만, 뭐 빠졌지? 뭐 빠졌노 지금? 어, 끝인가? 음, 이게 다인가? 일단 계속 가보자. 얘는 그럼 얼마다? 네가 두 개 중에 한 개, 자, 이도 두 개 중에 한 개, 삼은 두 개 중에 두 개. 그래서 너는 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일은 셋 중 두 개, 그 다음 삼은 둘 중 두 개. 해서 얼마? 삼이고. 그 다음에 얘는 일은 셋 중 하나. 맞니? 그 다음 이는 둘 중 둘. 그 다음 삼은 둘 중 하나. 하면 얘는 얼마? 육이다, 맞지? 그래서 얘들 다 하다 보면 얼마야? 십구, 삼십이 되나? 되겠니? 요렇게 답을 내면 될 거예요. 어, 뭔가 빠진 느낌이었는데 아니었네. 됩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얘도 어렵지 않다, 맞지? 그래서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게 확통에 겁을 먹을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게 이런 거다, 맞지? 뭐 우리가 뭐 확통 수업 안 들어도 충분히 계산이 가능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확통 겁먹지 말고 자신 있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보자고. 어, 이렇게 될 거예요. 하나, 칠십구. 왜 찝찝하지 자꾸? 어, 맞겠지 뭐. 되겠나? 자, 그 다음. 자, 한 문제만 더 하면은 자유전공이 끝이다, 맞지? 개꿀이지? 자, 건대 자유전공 마지막 문제. 자, 그림 원 티는 반지름이 일이고 선분 에이비와 점 P에 접하고 에이비는 사고 에이피는 T래요. 그때 T는 이분의 일일 때, 자, 네가 무슨 말이야? 일단 에이비라는 선분이 있고요. 그림 하나도 안 보이나? 보이냐, 그림이? 뭐 흐릿하게 뭐 기스난 것처럼 보인다, 맞아? 이렇게 있지? 에이비가 있고요. A부터 B까지 쭉 얘가 사고요. 네가 에이비다. 에이비. 그 다음 적당한 점 P가 중간에 있어가지고요. 맞니? 이 P를, P에서 접하는 원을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을 쭉 그릴 거라고. 이렇게 그릴 거라고. 되겠나? 어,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그 다음에 에이피의 길이를 T라고 하자. 되겠나? 그러면은 피비의 길이는 사 마이너스 T가 될 거예요. 전체가 T였으니까. 되겠니? 이런 형태인데, 자, 일 번 먼저 보면은 나에서 T가 이분의 일일 때 T가 내접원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래. 맞나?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자, 다시 그려보면은 네가 이렇게 있고요. 뭐 이렇게 있는데, 뭐 대충 이렇게 네가 이분의 일이고 그럼 얘가 이분의 칠인 이런 녀석이 있다고. 맞나? 자, 여기서 내가 그러면은 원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요. 그러면 얘도 일인데 우리가 내접원의 성질에 의해서 같기 때문에 이렇게 끄면은 요 길이가 같다는 거 알고 맞나? 그 다음에 요 길이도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얘 그럼 이분의 칠. 그래서 네가 어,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얘가 네가 만약에 K면은 얘도 K가 될 거예요. 되겠나? 그래서 어, 우리가 각을 일단 볼 건데 지금 요 두 개짜리들이 전부 다 일인 걸 알고 있다, 맞지? 우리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에서 가져왔으니까. 그 다음에 요 각을 내가 알파라고 하고 요 각을 내가 베타라고 해보자고. 그럼 탄젠트 알파랑 탄젠트 베타가 쉽게 나온다, 맞니? 탄젠트 알파는 얼마다? 얼마야? 이분의 일분의 일이잖아, 맞지? 그럼 얼마? 이가 될 거고 탄젠트 베타는 베타는 이분의 칠분의 일이잖아. 칠분의 이가 되겠다. 되겠나? 여기까지 되겠니? 자, 그러면은 어, 나는 K 값을 구해야 전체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 넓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나 봤더니 얘가 알파면은 너도 알파고요. 얘가 베타면 너도 베타고요. 그럼 요 전체 각은 자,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파이니까 네가 파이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고. 맞나? 그러면 요 길이는, 요 각의 크기는 얼마다? 요 각의 크기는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네. 되나?
그 위에 두 배한 알파 플러스 베타 아니에요?
아! 맞지? 조질 뻔했네. 고마워. 되겠나? 역시 경력자는 다르네. <laughs> 자, 얘는 얼마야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다. 맞니? 요렇게 되겠어요. 되겠나? 그러면은 어, K에 관한 식을 만들어 보자 봤더니 K분의 일이 K분의 일이 뭐다? 탄젠트 요놈이잖아. 그럼 얘가 탄젠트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아, 이렇게 되겠다. 맞나? 그러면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니까 얘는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일일 거라고. 맞나? 자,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요 놈을 통해 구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얘는 그러면은 일마 탄탄 일마 탄 탄 탄풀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분모 분자 칠을 곱해주면은 칠 빼기 사 분의 십사 빼기 십육 분의 일 맞나? 그럼 얘는 얼마? 십육분의 삼이 될 거예요. 되겠지? 자, 그럼 내가 구하는 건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에 뭐 반지름의 길이가 높이가 될 거고, 맞지? 우리 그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할 때 어떻게 했어? 세 변의 길이 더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요 삼각형, 뭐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세 개 넓이 합이라 했잖아, 맞지? 그걸 이용해서 그럼 두 배의 이분의 일, 두 배의 이분의 칠, 두 배의 k, 즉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칠 하고 k가 아까 십육분의 삼 요렇게 해주면은 내가 원하는 넓이가 나올 거라고. 되겠나?
K는 삼분의 십육.
아! k분의 일은 미안하다. 어, 삼분의 십육. 자, 너무 쉽다고 건방 떨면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우리는 항상 마지막까지 집중을 하자고. 되겠나? 음, 끝. 되겠지? 어, 이렇게 풀었고요. 어, 일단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다 마무리가 되는데, 음, 맞나? 아니다. 또 남았나?
하나 나
어, 남았네. 자, 그 다음에 원티가 내접원 삼각형 에이비씨, 자, 나에서 원티가 내접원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존재할 때 t의 범위를 구하래. 맞나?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얘는 우리가 지금 답지풀이는 조금 다르니까 이따가 적어 놓도록 하고, 자, 무슨 말 하냐? 자, 에이비 위에 맞지? 적당한 원이 있는데, 그러면 내가 얘가 언제 원이 그 삼각형이 안 만들어질지 생각을 해보자고. 한 변이 이렇게 있다 생각을 하자. 되겠나? 그럼 얘가 평행한 놈을 가져온 다음에 얘보다 안쪽에 있으면 얘는 무조건 뭐가 돼? 만나는 점이 생겨서 삼각형이 이루어질 거라고. 반대로 평행한 선보다 커지면 어떻게 된다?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을 거라고. 되겠나? 즉 내가 얘를 알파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적절한 베타라고 한다면은 맞지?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어떻게 된다? 네가 자 알파 더하기 베타가 평행하다면은 평행하면 이렇게 베타가 되잖아. 맞나? 알파 더하기 베타가 파이보다 커져버리면 안 된다고. 파이보단 작아야 될 거라고. 되겠니? 그래야 내가 원하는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다. 여기까지 되겠나? 어. 그러면은 얘는요. 어떻게 되나 봤더니 자, 요 기준으로 보면은 네가 지금 원의 중심이 내접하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내접하잖아. 맞나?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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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아, 우리 방금 했던 것처럼 내접원은 각을 이등분해요. 맞니? 어, 내심은 각을 이등분하고요. 그럼 얘가 이분의 알파, 네가 이분의 베타가 될 거라고. 되겠나? 자, 이분의 알파는 얘가 지금 t였고 얘가 사 마이너스 t였다고. 되겠나? 그러면 탄젠트 이분의 알파는 이분의 알파는 요놈분의 요놈 t분의 일이 되고요. 그다음 탄젠트 이분의 베타는 다시 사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될 거예요. 다들 잘 따라오고 있니? 되겠나? 어, 그럼 난 뭐다? 요 식이 의미하는 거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된다는 조건이잖아. 맞지? 어, 그러면 탄젠트 탄젠트 이분의 알파 더하기 이분의 베타는 맞지? 얘는 지금 뭐야 그러면은 얘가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잖아. 맞지? 그럼 얘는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맞나? 이분의 파이 어차피 무한대로 발산하니까 끝은 필요가 없겠지. 자, 이렇게 있고요. 어, 그러면은 너는 똑같이 아까 일마 탄탄 사 마이너스 t 분의 일 분의 탄플탄 플러스 사 마이너스 t 분의 일이다. 맞니? 분모 분자에 t 곱하기 사 마이너스 t를 하면은 넌 t의 사 마이너스 t 빼기 일분의 자, 얘는 사 마이너스 t, 얘는 t잖아. 그러면 네가 사가 될 거야. 맞나? 그럼 얘가 뭐다? 영보다 크고 싶다며. 분자는 어차피 영보다 크잖아. 그럼 분모만 영보다 크면 될 거라고. 되겠나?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 티 일이 영보다 크고 싶어요. 되겠나? 그러면 t의 범위가 t제곱 빼기 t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은 거니까 이런 근의 공식 쓰면 t의 범위는 방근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b prime 제곱 빼기 ac 이렇게 이렇게 t 범위가 나오겠다. 되겠니? 어렵지 않은 문제였다. 자, 보고 어, 자기 풀이랑 한번 비교해보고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하고 자유전공은 여기 마무리하고 다 본 사람들은 어, 오늘 쳤던 자연 기출문제 풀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자.